바이엘 12번은 오른손이 도에서부터 솔까지 차례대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마지막에만 바뀌는 구조예요. 높은 도, 왼손은 가운데 도. 하나, 둘, 시작. 13번 왼손이 올라가 볼게요. 마지막 미, 솔, 미, 솔, 도. 여기 부분 따로 연습한 다음에 이렇게 맞춰주세요. 헷갈리시면 왼손 선율을 들으면서 미, 솔, 미, 솔, 도 이 선율을 들으면서 같이 연주해야 돼요. 자, 바이엘 14번 오른손 왼손이 주고받고 양손이 같이 나오는 동작입니다. 왼손 반복. 양손.